여행하시는 동안 손을 자주 씻으시고 생수나 끓인 익힌 음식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현지에서 동물과의 접촉을 피하시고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하시어 감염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an announcement for foreign originated infection.
요즘 유독 해외로 떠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주 미쳐버리겠는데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해결돼서 다시 해외여행 가는 길이 뚫리면 너무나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 코로나가 해결돼서 해외여행을 갔을 때 보면 좋을 공연 탑3. 제가 3개밖에 안 봐서 탑3인 겁니다. 우리 어차피 지금은 해외 못 가니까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한번 짤막하게 공연 여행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우선 방콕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드릴 공연은 바로 시암니라밋입니다. 여기 공연장은 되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우선 공연장보다 야외 테마파크가 더 크다는 점입니다. 공연 티켓을 구입하면 여기 테마파크는 그냥 둘러볼 수 있는데요. 넉넉히 1시간은 잡아야 군데군데 돌아볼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여기 둘러보면서 와, 나중에 아이다도 전용극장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테마파크 만들면 맨날 회장각이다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본 공연이 시작하기 30분 전에 사전 공연을 하더라고요. 관객들도 공연에 참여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걸 30분 동안 보고 있으면 이제 입장하라는 안내 방송이 나옵니다. 언어 어떻게 알아듣냐고요? 그냥 대충 이렇게 시계 보고 있다가 사람들이 우르르 이동하면 아, 이동하는 거구나 라고 눈치 까게 됩니다. 시암니라밋 공연장에 입장하면 지금 이 사진 보이시나요? 관중들이 다 서 있잖아요. 공연 전 화면에 방콕 국왕 사진이 뜨는데요. 이때 다들 일어나 뭐 했는데 뭐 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무튼 국왕에 대한 존경을 표하는 시간이 흐르면 본 공연이 시작됩니다. 조금은 당황했는데 그래도 그 나라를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겠죠? 공연은 좀 짧은 편인데 태국의 역사와 문화를 그 쇼 방식으로 보여주는 공연이었어요. 근데 이게 사진만 보면 되게 화려해 보이잖아요. 저도 이런 화려한 맛에 영업돼서 간 건데 막상 보니까 그렇게 화려한 느낌은 없더라고요. 근데 사람마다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 나중에 방콕 가시면 한 번쯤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공연 끝나면 이렇게 배우들이 밖으로 나오거든요. 그때 같이 기념 촬영할 수 있으니까 참고 바라겠습니다. 물론 돈 내야 해서 전 안 찍었어요. 참고로 지하철역에서 셔틀버스 타고 좀 들어가야 하는 곳에 공연장이 있는 데다 테마파크도 구경해야 하고 뭐 사전 공연도 구경해야 하니까 반나절 정도 스케줄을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2박 3박 스케줄로 가신다? 그럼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한 4박 이상 잡으셨을 때 별 3개 정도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홍콩으로 가볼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연은 디즈니랜드에 있는 테마 공연 중 하나인 라이온킹입니다. 셔틀 트레인을 타고 조금만 가면 디즈니랜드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뭔가 나이를 먹어도 놀이공원에 가는 건 정말 설레는 것 같아요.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전용 공연장 입구를 발견할 수 있거든요. 여기 찾으려고 정말 팸플렛 지도 보면서 미친듯이 헤맨 기억이 있네요. 여기도 공연장 들어가기 전 테마파크가 꽤 큽니다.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때 진짜 저 디즈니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저 오두막 안에 있는 겁니다. 아무튼 좀 대기하다가 이제 공연장에 들어가게 돼요. 극장은 꽤 큽니다. 저는 일찍 도착해서 다행히 빨리 들어간 편이라 좋은 자리 잡았는데요. 근데 여러분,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기서도 버릇 나옵니다. 들어가서 바로 통로석 잡았습니다. 아무튼 이 공연은 되게 특이한 게 공연 내내 촬영이 가능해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촬영은 하면서 실제 눈앞에 공연을 봐야 하는데 자꾸 눈이 카메라로 가요. 커튼콜 촬영할 때 다들 그러지 않나요? 나만 그런 건가? 그리고 조금은 예상했지만 당연히 스토리 진행보다는 한편의 쇼처럼 진행되었습니다. 그냥 라이온킹 쇼였습니다. 보면서 느낀 점은 어린애들이 보면 정말 환장할 정도로 좋아하겠구나 였습니다. 또 의외로 공연콜이 상당히 좋았어요. 역시 디즈니 파워.
Your Majesty, in celebration of your arrival, we present the story of your life, the legend of how a mountain black cub named Simba became a noble king of Pride Rock. It is a story of
홍콩 가면 디즈니랜드는 사실상 필수이잖아요. 디즈니랜드 가시면 어차피 공연 관람도 무료니까 한 번쯤은 보시는 거 추천드리는데요. 홍콩 디즈니랜드 투어 스케줄을 반나절 이상 잡으신 분들에게만 좀 추천드릴게요. 이거 공연이랑 대기 시간까지 합치면 그래도 넉넉히 2시간 정도는 잡아야 하거든요. 저는 추천별 한 3.5개 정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카오로 떠나볼까요? 이곳은 마카오 시티 오브 드림스 호텔인데요. 바로 이것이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세 번째 공연 하우스 오브 댄싱 워터 공연장인 곳입니다. 마카오 오면 수많은 호텔을 구경하는 게 필수잖아요.
시티 오브 드림스도 당연 너무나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말고도 바로 그 앞에 있는 그 유명한 베네치아 호텔도 구경했는데 진짜 호텔 들어가면 눈 돌아갑니다. 호텔 구경하다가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구경 쭉 하다가 공연장으로 들어갔고요. 참고로 여기 들어가기 전에 로비에 스낵 코너가 있는데 사들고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K 是后面。119 120。哎，只要不到前面去就行。不好意思啊。还有一个 K 是这边，还有一个是 J117。
하우스 오브 댄싱 워터는 이름처럼 dancing과 water가 중심이 되는 쇼인데요. 진짜 무대가 레알 미쳤습니다. 평범했던 무대가 갑자기 물이 가득한 수중 무대로 바뀌고 막 물분수 나오고 그 무대에서 막 오토바이 날아다니고 춤도 추고 여러 퍼포먼스가 나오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무대면 무대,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거기다 대략적인 스토리도 갖춰져 있었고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하우스 오브 댄싱 워터는 별 5개 드리겠습니다. 홍콩 여행을 3박 이상으로 잡으셨다면 그중 하루는 당일치기로 마카오 코스도 추천드리거든요. 그럼 그때 꼭 이 스케줄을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공연 다 끝나고 배 타러 선착장 가는 길도 너무 좋았고요. 마카오 야경은 진짜 돈 바른 냄새가 풀풀 나면서 동시에 내가 저런 호텔에 1박 하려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야 할까라는 자괴감마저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자괴감은 곧 잊혀질 정도로 야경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까지 홍콩, 마카오, 대만 이렇게 세 곳 알아봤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브로드웨이도 가고 싶지만 비행기 안에 오래 갇혀있을 생각하니까 숨통이 조여서 브로드웨이는 평생 못 갈 것 같고요. 그나저나 일단 코로나가 해결되는 게 우선이겠죠.